있으세요?
아, 쌍둥이요? 쌍둥이 같이 왔는데.
네. 네네.
<laughs>
숨어 있어.
안 보이네?
지금 숨어가지고.
어, 그래요? 어디 있지?
오빠도 두 명이나 있다?
아빠?
잼잼이가 찾아보자.
아빠? 왜?
어머나.
대답을 했어.
<laughs>
빨리 보고 싶어, 그쵸?
어? 어디 있지?
오빠! 이게 오빠!
여동생 왔어요.
어, 진짜?
오빠야요. 오빠 봐봐. 왜 싫어?
저기
뭐야? <laughs>
<laughs> 어디서 소리가 났는데?
진짜 싫다는 건지 찾아달라는 건지. 찾았다.
없네?
저 밑에 볼 생각을 못했어요.
오빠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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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
분명히 여기서 들리는데.
아, 찾았다.
찾았다.
아이고.
<laughs> 오빠 거기 있어? 나오라 그래, 빨리. 어, 안녕. 안녕. 반가워. 반가워. 처음 만나지?
또 문희준 삼촌은 처음 보는군요.
오빠 한 명 더 있어, 오빠 한 명.
서원이 어딨지? 어? 서원이 어딨지?
어?
어? 저기 숨었었는데?
그 사이에 어디 갔어요?
<laughs> 장소를 옮겼어.
오빠 누구야? 오빠? 오빠 어딨어?
어머나! 이 틈에.
아유, 귀여워.
어, 많이 컸다. 어, 많이 컸다.
진짜 많이 컸다.
머리띠 하고 있지?
엄마가 이거 빙아.
무슨 말인지 모르겠지? 아직 말을 잘 못해.
오빠, 오빠 빼.
아직 애기라서 잘 몰라.